안녕하세요. 제 다꾸 방입니다. <laughs> 데스크 투어 하는데 별로 볼 건 없어서 이것들이 그냥 제 다꾸 진짜 리얼 모습. <laughs> 엄청 지저분하죠? 컵도 있고요. 보여드리자면 우선 요거는 여기에 떡메들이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이제 펜이랑 가위 이런 것들, 여기에는 이런 풀 테이프 이런 거 있고요. 밑에 칸에는 제가 진짜 정리를 안 하고 리얼로 찍는 거거든요. <laughs> 이제 다이어리들이랑 여기에는 이제 이런 감성 스티커들 이런 거 모여 있는 곳입니다. 여기에는 이제 각종 다이어리들이랑 이런 원 스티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그리고 여기는 서랍이거든요. 서랍? 뭐 있지? 네, 잡동사니들이 <laughs> 굉장한 잡동사니들이 들어있습니다. 여기 밑에는 이제 잡지 약간 이런 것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 위에 참 정리가 안 되죠. <laughs> 이것들은 이제 이런 폴티커나 이런 것들, 유만인의 스티커들, 아직 정리 안 한 스티커 팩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는 얘는 이제 쉽게세서 제가 산 마테들 엄청 많죠. 쉽게세서 받은 것들이고, 이거는 제가 선물 받은 것들, 제가 엄청 많이 쓰는 것들이죠. 이렇게 두 개 있고, 제가 나름 정리를 해보겠다며 말아놓은 마테 <laughs> 이거밖에 못했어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랑 여기에는 이제 방울, 물방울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 있고, 여기에는 이제 좀 자연, 쪼람지 제품 같은 거나 이런 자연 배경 마테들 이렇게 있고, 여기는 이제 쉽게세서 받은 스티커들 이렇게 여기는 그렇게 되어 있고요. 이거 지금 다 정리를 해야 되는데 못해서 그냥 이렇게 담아놓은 <laughs> 것들이에요. 언제 정리하냐.
그리고 여기는 난리 났죠. 여기는 1층부터 보자면 여기는 마테. 이거는 다이소에서 팔잖아요. 근데 이게 사이즈가 딱 맞더라고요. 이것도 쉽게 세서 그때 샀던 건데 이 프레임 서랍장? 이것도 다이소에서 이렇게 이거 팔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딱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는 이렇게 마테들도 있고요. 여러 가지 마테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정리 안 된 이런 층도 있고 이런 것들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이제 바인더. 바인더도 얘네들도 다 지금 넣어야 되는데 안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붙여놓은 거는 얘네는 캐릭터 스티커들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스티커도 안 쓰는 것들도 너무 많아서 다 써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게 터질라 그러고 있지. 데코 스티커들. 데코 스티커들은 진짜 쓰는데 오래 걸려가지고. 뭐야, 이거 되게 이쁜 거 있네. 여름 다꾸 때 썼어야 되는데, 그죠? 그 다음에 이것도 캐릭터 스티커고, 이거는 터질라 그래서 안 잠겨요. 이거는 알파벳이랑 숫자 스티커들이에요. 맨날 쓰는 것만 쓰는 것 같아요. 보면은. 제가 지금 한 손으로 핸드폰 들고 찍어서 좀 많이 흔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다이소 이런 뽀짝이들, 다이소 것들. 이 안에 이런 것들도 이런 것들도 있어요. 얘는 뭐지? 아, 얘도 뽀짝이네요. 얘도 뽀짝이. 이렇게 해서 캐릭터 스티커는 하나, 둘, 셋, 네 개 있고, 뽀짝이들 하나, 둘, 세 개 있고, 숫자는 하나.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층도 얘도 스티커들입니다. 이것도 쉽게 사서 샀는데 좀 되게 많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안 뚱뚱해지고 딱 요 정도 사이즈 스티커들은 넣을 수 있어서 엄청 좋아요. 딱 그 아몰랑 제품이나 마시랜드 요런 친구들이 넣기 진짜 좋습니다.
이런 것들 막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 도무송? 뭐라 그러지 이걸요? 이런 것들 막 마구잡이로 막 꽂아져 있습니다. 여기는 좀 먹는 것들 위주로, 햄버거다 위주로 막 되어 있고, 여기에는 이제 이런 것들 막 여러 가지 막 그냥 굴러다니는 거 <laughs> 다 꽂아져 있어요. 여기에도 또 이렇게 막 꽂아져 있습니다. 정신이 하나도 없죠? 요거는 이제 쉽게에서 그때 샀던 것들 중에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건 뭐라고 하죠? 실 스티커라고 하나요? 요런 것들 이제 좀 데코템들? 이런 것들이 또 다양하게 꽂아져 있습니다. 요런 것들. 요거는 이제 배경 이미지. 그다음에 여기는 감성 다꾸 할 때 많이 썼던 것들인데 요즘에는 그냥 여기저기다가 제가 쓰고 있어요. 여기 감성 스티커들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것도 진짜 힘들게 정리했었는데 잘 안 쓰게 돼요. 요즘 감성 다꾸를 잘 안 해서. <laughs> 오랜만에 해볼까요? 좋아하시려나? 안 좋아하시겠죠? 조회수가 엄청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안 좋아하시구나 이러고 안 하고 있습니다, 요즘. 그다음에 이 바인더는 약간 감성 다꾸 할 때 쓰던 조그만한 스티커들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가끔 이제 쓰는 거 보셨을 텐데 여기 바인더에서 꺼내온 것들입니다. 얘네들은 사놓고 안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뒤에는 이제 감성 다꾸 할 때 썼던 그런 숫자 이런 것들 이렇게. 요거는 무슨 종이라고 하지? 그 스티커 붙여놓는 이런 종인데 여기에다가 이제 오브젝트 같은 것들 이렇게 막 다 붙여놨습니다. 하나하나 보관하기가 힘들어서 이렇게 이런 것들이 있고요. 요거는 처음에 제가 도무송? 몰라 이런 것들을 여기다가 다 보관을 했었어요. 근데 너무 많아져서 그냥 저기 통에다 다 넣고 있는 건데 이렇게 다 해놨었습니다. 이거를 제가 잊고 있었네요, 요즘.
그 다음에 여기 얘네들은 이제 또 숫자 알파벳 스티커들 넣는 작은 바인더예요. 보면은 이렇게 제가 어디 건지 몰라서 이렇게 앞장을 하나 넣어놓기도 합니다. 여기에 들어가 있는 이런 것들을 여기 앞에다가 붙여놨어요. 얘는 아직 안 붙여놨네요. 이거는 이제 긴 애들. 얘네들도 이제 넣어야 되는데 그냥 안 넣고 여기는 이렇게 제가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여기에다가는 쉽게 세서 그때 샀던 것들 요렇게 다, 얘네들은 길어서 따로 어디 놓을 데가 없어서 그냥 여기다 놓고 있고요. 이거는 이제 잘 안 쓰는 마테들이랑 이건 선물 받은 것들 이렇게 있고, 제가 요즘 쓰는 다이어리 있고, 얘는 지금 새 거네요, 바인더. 위칸, 이 지저분 위칸. 이거는 다이소 단색 마테들 이렇게 넣어놓은 거고요. 그때 뭐 하다가 뭐 오빠가 뽑아준 건데 사격인가? 이런 거 해서 뽑아준 거고, 이런 안 쓰는 것들 이렇게, 얘네는 인물들이거든요. 빈티지 그때 했었을 때 받았던 거, 샀던 거고, 여기에도 빈티지. 빈티지 다꾸 한번 해볼까요? 여기도 이렇게 잘 안 쓰는 것들 막 이렇게 빈티지도 있고요. 여기는 제가 요즘 여름이라서 좀 꺼내 쓰는 것들이죠, 가끔. 뭐야, 이거 하나 들어가 있네요, 여기. <laughs> 이렇게 두 개에서 보관하고 있고, 이 컵은 얼마 전에 받은 거. 아직 주방으로 가지 못했어요. 그리고 물티슈 있고요. 이거는 제가 쓰는 형광펜 있고, 이거는 스케줄러, 막 뭐 했는지 일정 써놓는 거거든요. 이렇게 있고, 여기는 이런 스티커들. 이건 이제 조그마한 미니 감성북 이거 있고, 여기는 요즘 잡동사니 통이에요.
막 이렇게 버리기 좀 아까운 이런 거 다 모아놨는데, 근데 모아놔만 놓고 활용은 전혀 하지 못하고 있는 다른 나라 돈이 있네요. 아직 환전하지 못한. 소주 먹으면 소주병을 편의점에서 100원에 다시 빈병 갖다 주면은 100원을 주시거든요. 그래서 그거 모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맥주병 저금통. 근데 진짜 무겁습니다. <laughs> 얼마나 무겁어. 제가 먹은 건 아닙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제 노트북. 땡. 이렇게 해서 제 <laughs> 다꾸방 투어는 끝났고요. 이거는 제가 촬영할 때 쓰는 거치대입니다. 그냥 제일 많이 쓰시는 거죠, 이거는. 그리고 옆에는 이제 휴지통. 이렇게 해서 이것이 제 다꾸 방입니다. 뭐 없죠? 에어컨. <laughs> 그러면 안녕.